안녕하세요. 아직은 낮이 더운 구월의 마지막 주에 김해장유경매학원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 낙찰받은 고성군 고성읍 월평리에 있는 모텔의 영업권 인수로 물건지에 들렀습니다. 본 물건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오십오 제곱미터 약 이백 평이고 건물은 지하와 지상 삼 층으로 이루어져 오백십구 제곱미터 약 백오십칠 평입니다. 물건의 종류는 숙박시설이며 현재는 영업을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육천칠백삼십사만 천원이었으며 낙찰은 일억 사천이백육십칠만 구천원에 이루어졌습니다. 감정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로 낙찰자도 입찰자도 매우 만족스러운 가격이었습니다. 모텔 같은 숙박업소를 입찰하는 경우 사전 준비와 앞으로의 계획, 즉 목적이 분명해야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숙박업은 영업권이라는 게 있어 그에 따른 양도, 양수 및 에 대한 비용을 계획하여야 하며 내부 시설 이용에 대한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 이번 낙찰받은 그린모텔은 낙찰자가 회사의 숙소로 사용하기 위함이었으며 혹 영업권 인수가 협의되지 않거나 기존 소유주가 폐업 신고를 하여 영업권이 없을 시 다시 영업권을 신청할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이 이루어져야 한답니다. 혹 영업 불가 지역이나 과밀 지역 같은 경우 영업권을 다시 내어주지 않는 곳도 있기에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김해장유경매학원은 작은 것 하나 놓치지 않기에 확인 또 확인 후에 입찰을 하였습니다. 인도 비용을 과다하게 요구했을 시 강제집행을 하고 차선책으로 대수선까지 했을 경우에 비용까지 비교했기에 자신 있는 입찰이 가능하였습니다.
이것 외에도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혹 전 소유주의 도움이 필요한지, 소방법은 어떤지, 위생에 관련된 사항은 없는지 등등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했던 물건입니다. 명도비에 대한 생각은 양측이 달랐지만 원활하게 소유권 이전 이전에 끝을 내었습니다. 김해장유경매학원은 이십 년 가까이 유지해온 노하우가 있기에 흔들림 없이 우리만의 룰대로 하루하루 조금씩 앞으로 나아간 결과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많은 입찰과 명도를 통해 대부분의 상황을 예측했고 그 결과는 서로에게 큰 소실 없, 손실 없이 합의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입찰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일, 잔금일 및 소유권 이전 등기 이십오 년 구월 구일, 영업권 양도양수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인도 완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딱 삼 개월 만에 이 모든 과정을 끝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내부의 인테리어나 변경은 낙찰자가 하신다고 하니 십일월쯤 재방문하여 동영상을 찍어 이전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명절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 할 수 있는 팀을 가진 김해장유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